요리 다나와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요리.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입니다. 오늘은요, 장국죽 만들 거예요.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장국죽. 시험 시간은 30분입니다. 30분. 장국죽 요구사항입니다. 불린 쌀은 반 정도로 쌀아기를 만들어 죽을 쑤시고요. 소고기는 다지고 불린 표고버섯은 3cm 정도의 길이로 채를 썰어주세요. 수험자 유의사항입니다. 쌀과 국물은 잘 어우러지도록 써주시고요. 간을 맞추는 시기에 유의해주세요. 그럼 장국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장국죽은요, 시험에 불린 쌀이 나옵니다. 그래서 별도로 따로 불리지 않으셔도 돼요. 불린 쌀이 나오니까 요거는 그냥 체에 받쳐서 이렇게 물을 빼주시면 되고요. 밥을 지을 때는 쌀과 물의 비율이 1대 1.2예요. 쌀이 1, 물이 1.2. 자, 죽을 만들 때는, 자, 여러분들 죽을 만들 때는 쌀과 물의 비율이 1대 6이에요. 1대 6. 그 시험장에는 불린 쌀이 한 반 컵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끓일 때는 3컵을 넣어줘야 돼요. 6배 정도. 그죠? 6배에서 7배. 그러니까 3컵에서 3컵 반 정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장국죽에는 부재료가 고기와 표고버섯이 있는데요. 자, 이때 고기와 표고버섯은 각각 써는 게 달라요. 고기는 다지는 거고요. 표고버섯은 채를 썰어주셔야 돼요. 시험에서 이제 고기랑 표고가 써는 방법이 다른 거니까 분명히 구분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뭐 고기 다졌다고 해서 표고까지 같이 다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표고는 기둥을 잘라내시고요. 자, 포를 떠주셔야 돼요. 왜냐면 죽에 들어가면서 이 마른 건표고가 다시 막 크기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포를 뜨고 나서 그 다음에 채 썰어서 쓰시면 돼요. 자, 이때 이제 시험 요구사항에는 표고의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 바로 3cm 길이를 맞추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포를 떠주고 나서 길이를 3cm로 맞추세요. 요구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감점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꼭 유의해서 자, 이렇게 3cm 맞춰주시고 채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기. 우리 소고기는 핏물을 이렇게 키친타올에다가 핏물 제거해 주시고 고기는 다지기. 처음부터 다질 수는 없으니까요. 먼저 편으로 썰고 그 다음에 채 썰고 그 다음에 다지고. 자, 고기는 곱게 다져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기와 표고는 양념을 해줄 거예요. 양념을 해야 되니까 파와 마늘을 다져서, 자, 마늘도 이렇게 다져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대파도 다져주세요. 대파는 안에 심지 부분 말고 겉부분만.
이렇게 해서 고기도 다져놓고 표고도 채를 썰어놨으니까 이제 밑간을 해줄 건데요. 자, 죽에 들어가는 우리 그 기본 간은요, 간참 파마 후깨예요. 간참 파마 후깨. 자, 설탕은 안 들어갑니다. 우리 밥이나 죽을 달게 먹진 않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간장, 참기름, 파, 마늘, 후추, 깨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이제 고기와 표고 양념을 하겠습니다. 여기 파마늘 다져놓은 거 있죠? 여기다가 간장, 참기름, 후추, 파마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후추, 마지막으로 깨. 깨는 손으로 부셔가지고 깨소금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장을 잘 만들어가지고 고기와 표고에다가 각각 이렇게 양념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이제 쌀. 쌀은 죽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를 뺀 쌀은 그릇에 옮겨 담아주시고요. 시험 갈 때 밀대 가져가시잖아요. 그죠? 이 밀대로 두드려서 쌀 형태를 반 깨는 거예요. 그걸 쌀아기로 만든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반을 으깨서 쌀아기로 만들어서 죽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밀대로 이렇게 두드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 그 투명 비닐봉투 가져가시는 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쌀을 넣고 밀대로 이렇게 밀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면보에다가 이 물기 뺀 쌀을 놓고요. 밀대로 미는 방법. 이렇게 방법이 세 가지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방법 선택하셔가지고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시험장에 절구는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절구는 수험자 준비물 목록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구는 가져가시면 안 돼요. 자, 이제 쌀이 잘 보면은 이렇게 두드려갖고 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깨진 걸로 가지고 이제 죽을 만들게요. 이제 볶아주면 되거든요. 냄비에다가 기름을, 참기름이에요. 약간만 둘러주세요. 참기름을 약간만 둘러서 고기와 표고를 먼저 볶아주세요. 고기와 표고를 먼저 볶아줍니다. 너무 센 불에서 볶으면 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한 불에서 볶아주시고요. 고기는 익으면서 자꾸 뭉쳐지니까 이런 주걱으로 잘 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자, 여기다가 이제 고기가 한 반 정도 익으면 요때 이제 쌀을 넣어주세요. 자, 이게 불린 쌀 반 컵이거든요. 자, 반 컵 쌀아기로 만든 반 컵 넣어주시고, 자, 쌀알이 투명해질 때까지, 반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바닥에 누룽지가 생기지 않게끔. 자, 이때 물은 아까 몇 배라고 말씀드렸죠? 6배에서 7배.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쌀은 반 컵 넣었으니까 물은 3컵을 넣고, 자, 이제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계속 옆에 서가지고 저어주시면은 안 돼요. 젓지 마시고 바닥이 눌러붙겠다 싶을 때 그때 이렇게 저어주시는 거예요. 계속 저으면 이게 죽이 삭는다고 하죠? 죽이 삭을 수 있으니까 바닥에 눌러붙겠다 싶을 때 그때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까지 끓이냐면 이 쌀알이 다 익을 때까지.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 윗물이 많이 이렇게 떠 있잖아요. 국 같죠, 꼭. 이게 윗물이 없을 때까지 충분히 쌀이 물을 흡수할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죽을 끓이실 때는 너무 센 불에다가 끓이시면 안 되고요. 중간 불이나 약불에서, 화력이 좀 세면 약불에서 푹 쌀알이 퍼질 때까지 끓여주시고요. 자, 쌀알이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따로 떠가지고 손에 올려서 짓이겨 보세요. 짓이겼을 때 완전히 안에 심지까지 다 이렇게 으깨지면 다 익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릇에 담아주시면 돼요. 다 담아내실 때는 시험장에 있는 대접에다가, 이 죽은 나이가 어린 애기들이나 아니면은 노약자, 아픈 사람 이렇게 먹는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너무 밥처럼 내셔도 안 돼요. 주르 흐를 정도의 농도로. 자, 여기다가 이제 색깔이 조금 연하면은 우리 간장 시험장에 나오잖아요. 그 간장 약간 넣어서 장국이라는 거 알 수 있게, 장국죽이라는 거 알 수 있게 간장을 약간만 넣어가지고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담아내실 때도 고기랑 표고버섯이 고루고루 보이게끔. 자, 막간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밥을 지을 때는 비빔밥 같은 거, 비빔밥에 밥을 지을 때는 쌀과 물이 1대 1.2 비율로 밥을 지어주시는 거고요. 자, 콩나물밥은 쌀과 물의 비율이 쌀이 1, 물이 1, 1대 1로 지어주시는 거고요. 자, 죽은 쌀이 반 컵이 나와요. 시험장에 반 컵이 나오니까 이 쌀의 부피, 쌀에 6배의 물을 넣거든요. 그래서 반 컵에 물 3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밥, 죽, 그죠? 그런 거에 물량을 반드시 잘 기억해뒀다가 시험을 보셔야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장국죽 완성! 30분 만에 만드셔야 돼요. 끝!